형님들 하이요 반갑습니다 읍바이가 오늘은 지금 어, 생방송 키고 히토네 집에 왔어요 왜 왔냐면 히토가 밥 해준다고 초대 당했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얼굴도 명품 마스크도 명품 옷도 명품 바지도 명품 신발도 명품 그리고 선물로 이것저것 사왔는데 향수도 선물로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지금 샴페인도 선물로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있는 척을 하면 과연 꼬실 수 있을까요? 어, 모르겠지만 일단 밥 해준다고 오라고 하더라고 일단 가하고 어, 좋아요. 아 어, 근데 조금 조금 피곤하네. 자고 갈까? <laughs> 어히또예요 좋은 옷들하고. 어히또야오 어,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어, 잠깐만 히도야 너그 드레스 코드 의상이 나랑 똑같다? 어, 나도 나랑... 어, 나도, 어렵네. 어, 나도 회색인데, 어, 뭐, 좀 통했나? 어, 그리고 이거는 내가 광고받은 건데, 향수인데, 좋았어요. 어, 남자 향수만 내가 가지고 오는 건데, 여자 거도 이렇게 달라고 어, 부탁드려서, 뿌린 향수. 향수. 어. 냄새 엄청 좋은데? 아, 다 알아보네. 아, 여러분들. 냄새 진짜 좋다. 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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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 내가 히트랑, 히트랑 방송하고 난 다음에, 향수 광고가 들어왔어. 그래서 여자 거도 달라고 그랬거든요. 어, 광고주님 아, 감사합니다. 워낙 워고워 빛나 많아요. 와. 대박, 어 대박. 이에 그리고 여기가 딱 거실. 맞아요. 와, 지금 와.. 존나 깔끔하게 자르는데네 여기 있는 방? 여기 들어가도 되나? 여기는.. 은밀 여기, 여기가 은밀한 곳이라고? 은밀, <laughs> 네. 은밀한 곳이면 네. 한번 구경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히또얘 나랑.. 내가 꼬셔도 얘 나랑 못 살겠다. 왜냐면 얘 너무 깔끔해. 아니 안 깔끔해요. 어 나, 나는 나 성격이 존나 지저분한데 꼬셔도 나랑 못살것 같은데? 시난 담배나 하나 <laughs> 빨러 가야겠다. 누워보라고? 어 진짜지? 나 바로 넘는다. 한번 누워 보래요. 한번 누워 볼게. 야 이때 그러면 썸네일 하나만 찍으면 안 돼? 아, 그래. 어 좋아 좋아. 아니 한 입에 넣고 살짝 이 같이 있는 아니? 나한 아, 입으로는 안 되지 아그 맞잖아. 그만. 나 사진 찍어. 극상점에서 보니 실물이 더 잘생겨서요. 절 하세요. 큐큐. 말고 썸네일을 위해서. 뭐야 왜 그래? 아다 조심해. 다 조심해. 어. 굉장히. 어. 미쳤다. 역시 희도는 방은 천재예요. 그러면 잠시 실라겠습니다. 무릎 좀 빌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썸네일이니까 어 썸네일이니까 어허어 어, 잠깐만 못하겠어 <laughs> 어 한참 됐다 야 어, 무슨 뭐빨래예어빨리하라고아 어, <laughs> 고마워 아, <laughs> 어 실력 많이 받았어 어 그리고 여기가 주방 여기가 주방인데 이야 어. 지기네. 머리를 일단 묶어 주시. 머리를 오케이. 머리를 묶으라고. 아. 얘좀 짜른데? 나, 나 아. 이건 짧은데. 나묶어라고 아, 너를 묶어. 아, 나 나. 여기 나 정신 나갔나봐. 지금 긴장해가지고. 아, 묶어달라고. 아, 아, 묶어달라고 응. 어, 알았어. 머리를. 해귀겨야 되나? 네, 아 아무. 내 미트. 오케이 내또 음. 여러분들. 아, 저... 아 근데 냄새 진 좋은데. 형 그지. 네. 어, 좋아. 이거를 메주. <laughs>

근데 여러분 들 얼굴이 보고 몸매 좋은데 밥못 하면 어떡 하죠? <laughs> 밥안 없으면 빵점 줄게요 빵점 오늘 준비한 음식 밀페유 나베랑, 어. 그다음에 전복, 전복이랑 버터구이. 오 어, 진짜로? 그리고 아, 요리 자세 있나 봐. 계란말. 계란말이. 계란말이는 <laughs> 저번에 실패했는데. 계란말이가 은근히 어려운데 알지? 진짜 잘만들었데 계란말이가 은근히 어려워. 아 육회공으로 다 준비했대요. 그러면 성공 확률 몇 프로야? 성공 확률? 오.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너 개인 방송 보니까 너 팬분들이 항상 이또야 요리하지 마라 맛없잖아 장난으로 하는 그래. 거예요 아, 장난, 뭐, 장난이 진짜 같은니까 모르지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어허 오빠가 이럴 땐백업을 해야지 자식아 넌 아, 가장 아, 큰 하늘님이 별풍선 10개를 맞죠? 선물했습니다 맞죠? 속도가 늦으셔서 맞죠? 7년 동안 어. 저녁만 드신 음. 이응 이렇게 응 하면 어떻게 왜뭐 어떻게 그러면 백업을 어떻게 하는 건데 ㅅㅇ래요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봐요 오빠 옆서 봐요 어. 이렇게 하죠 어머머머 어머머. 아 앞으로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 어머! 여러 저랑 히토랑 합방을두번 정도 했는데 향수 광고주님께서 어머 음방님 저희 향수 쓰고 한번 히토니 한번 꼬셔보세요라고 하셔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렇게 받았는데 이거 받, 이 향수 받기 전에 리뷰 같은 거 봤어 보니까 냄새가 너무 좋다 뭐 은은하다 끈적임도 없다 뭐 이런 엄청나게 좋은 평이 있더라. 뻥아니에 여러분들이 이게 탄 니크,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탐 니크. 평이 되게 좋아서 광고 바로 받아놨습니다. 실제, <laughs> <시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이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이틀 전부터 받아가 계속 쓰고 있거든요. 요게 탐 니크, 어, 러셀프맨 솔리드 퍼퓸이라는 거예요. 그냥 탐 니크 기억해줘탐 니크. 이름 좀 간단하죠? 이게 아까 바른 거예요. 어, 이게 아까 오, 바르고. 오, 오 바로 안에? 이게 여러분들 제가 살짝 지금 한번 발라볼게요. 발르머는 예, 와 이렇게 나와요. 이게 뿌리는 것도 있는데 바르는 거나 바르는 거 처음 바라봤거든요, 여러분들. 뭐 사자 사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손에다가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해도 되겠다, 오빠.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런데다가 에 바르면 냄새 날거 아니야? 원래 이런. 어, 맞아. 어, 너무 좋아. 자, 광고 잘하네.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또 이러고 향기 한번 맞춰주고. 어. 아 근데 향기가 원래 향수 같은 거 뿌리면 백화점 냄새 막 나고. 아 그렇지. <laughs> 막 너무 세면딱 이런, 쎄면... 이런 거잖아요 그치? 근데 네. 얘는 은은해 그냥 은은해. 와, 그냥 섬유유연제 같은 그런 냄새? 이야 히도야 히도야 네. 너 가고비 줄게 <웃음> <웃음> 남자들이 그 좋아하는 그거고 여자들이 좋아해 이 향수가 여러분들 그 절대 막 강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랬잖아. 냄새가 아이고. 은은하면서 절대 막 끈적임 같은 것도 없고 이름도 바로 탑니클, 탑니클. 그래서 휴대하기도 굉장히 편해 주머니 속에 그냥 그쏙 들어가 너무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아, 오자마자 알아봤잖아요 바로 알잖아요 여러분들 여자 콘셉트 좋아요 아, 빨 아. 원래 담배 냄새 나는데 어? 뭐지? 전용센트. 아 <laughs> 내가 또 오늘 담배를 조금 들피기 아니, 야 요거는 여러분들 또 뿌리는 거야 오. 뿌리는 향는데 요거를 살짝 뿌려볼게요 살짝 살짝 뭐 어, 뿌리고 응. 내가 또 많이 써봤잖아 요런 거따따따따 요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바디 스프레이네. 이거 그 몸에 뿌려도 되는 오, 거 어, 맞아. 한번뿌려봐도 돼? 아, 이게 남자 거거든. 남자 거니까 안 돼. 뿌려줄게. 어, 뿌려준다. 오케이. 오, 좋아요. 일단, 근데 진짜 팬분들 뻑치면 안 되니까, 이거 하나 말해줘. 남자가 만약에 이 향수를 뿌리고 와. 그러면은, 냄새 좋아, 싫어. 솔직하게. 솔직히 말해서 어 진짜 솔직히 탐니크 요거 탐니크에요탐니크 제품. 솔직히 말해서 담배 냄새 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아 당연히 어? 좋은 냄새가 나면. 오 어, 당연히. 냄새? 그렇게 막 역한 냄새가 아니야. 엄청 자연스럽고 어? 뭐지? 이 좋은 냄새가 나니까 한번더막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 그런. <laughs> 여러분 들었죠? 냄새가 좋으니까 한번더이 냄새 어, 뭐지? 한 이렇게 막 어머 이 냄새 뭐지? 바로 <laughs> 아, 이런 거예요. 아이 진짜로. 좀... <laughs> 오 이거 향수는거잘 들어왔어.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응. 이게 향수 처음 사시는 분들도 안욕하니까 그냥 막 바르기도 좋고 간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너무 편할 것 같아서 입문자 추천. 그 다음에 아나 너무 향수 바꾸고 싶은데 좀 자연스럽고 은은한 향없나야이규야너 그런... 광고면 좀더 줄게. 그런 때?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바로 <웃음> <웃음> 아니, 근데 너 광고만큼 많이 해봤어? 그, 아니 너무 아, 내 어, 진짜 제품 진짜 좋아, 좋아. 맞아. 그러니까 좋아서 그러는 건데. 어, 여기 는 제품 하나 하나씩 다 보여드릴 건데 남성용품이고, 여성용품. 어 이거는 여성용품. 여자분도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어. 이게 달달한 냄새라기보다는 은은해요. 그러니까 이 냄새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냄새는 굉장히 좋은데 좀 표현을 하자면은 어, 살짝 고급진 남성분들 아니면 좀 심플하면서 멋있는 남성분들 좀 많이 쓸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향이. 맞아. 이거는 여자랑 한번 발라볼게요 여자 향수 진짜 아. 향수를 입문 입모자... 모 왜? 냄새 좋아? 어, 대박 이거 뭐지? 아. 와 냄새 개 좋아 이거 다운이 냄새 어사짝처 달달한 냄새 이거, 같기도 하고 이거 피존 냄새 같은 거 같아 어 냄새 개 좋은데 이건 이거는 여성 여자 거 내가 한건 남자 거 어, 개 좋아. 잠깐만 냄새 한번 맡아봐야 돼 어, 내, 냄새 어. 개 좋아 난니가 좋아 아! 광고를 빙자한 사진방송이라니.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패키지도 진짜 예쁘죠? 패키지 어, 자체도 굉장히 고급져요, 진짜로. 블랙이 남성이고 이게 여성용이야요 오, 또 중요한 키포레꼭 집어주네. 봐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선물하기도. <목소리> 이 텐서 때문에 졸라 많이 썼냐? <목소리> 아, 근데 이게 <목소리> 내가 오늘 히트 만나러 와, 와야 돼가지고 오늘 방송키고 계속 발랐잖아. 오늘 계속 발라서 그래요, 이거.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연기를 한번 해보자. 내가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알겠어 오, 어? 오빠 어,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요? 그러잖아. 한번 어, TV 좀 볼게요. 띡. 응, TV. 띡, 띡, 띡. 오, 아, 냄새 너무 좋은데? 오? 어? 난 네가 좋은데? 합니크 아! 향수 많이 사랑했어요. <웃음> <웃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멀리서도 음. 냄새 잘 나냐고? 음. 아, 향수 냄새요? 네, 멀리서 되면잘 나요. 근데 이거 솔직하게 말해야 되니까, 어, 예를 들어서, 휘도, 나 여기 있는데, 냄새 나안 나? 근데 우리가, 안 나요. 어, 이러지? 어, 솔직히 여기, 어, 이 정도까지 향수 냄새가 안 나요, 솔직하게. 근데, 대충 어느 정도에서 냄새가 나냐면, 한이 정도? 어, 이, 어, 이 정도? 어, 요 정도? 어요 정도 거리에서 나. 왜냐면, 근데, 근데 향수 냄새가 시기부에 전방 한 100m에 있고, 전방 50m 앞에 있는 향수 냄새가 난다. 그러면 너무 독한 거야. 그러면 개독한 거야. 어, 맞아, 머리. 엄청 아프지. 근데 이거는 어, 좋아. 저, 잠깐만. 오, 음. 이게 이거 자르는 거야? 아, 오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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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를 못 믿는 거예요? 아, 아못 아, 믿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 아니, 아, 나, 그러데 아, 나, 난, 난, 널 믿어. 이거 타잖아? 다 먹을게. 아, 맛 없어도 맛있다. 뻥칠게. 오븐에 강아지가 갇힌 게 아니라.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참> 어, 이거 미쳐서 <laughs> 반사돼서 그래요. 귀여워. 어, 여기 옆에 있어요, 옆에. 형, 눈 온다, 하늘이 도와준다, 자고 가자. 맞아, 야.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 여기. 와, 오늘 집을 못 가겠네. 아, 짜증나. 엄마! 밖에 눈이 너무 많이 와. 아, 맞아. 나 오늘 집못 가. 아, 짜증나, 진짜. 때눈에 아, 운전하면 위험하단 말이야. 엄마, 나 자고 갈게요. 아, 진짜. 엄마, 나 찾지 마. 어, 이제 칼질? 구경 바로 하면 되요, 칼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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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우야, 오우야 잠깐만 지금 뭔가 나는 분명히 <laughs> 칼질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뭔가 화면 썸네일이 <laughs> 야이토야 너는 진짜 자체가 콘텐츠구나. 어 애교가 장난이 아니네요. 오 깜짝이야. 아 <laughs> 어, 지금 시청자 몇 명이에요? 지금 3 2 0 0분 넘었어. 옆으로 와요. 옆으로. 어? 옆으로 와. 옆으로 오라고? 알았어. 붙어죠 같이 칼질 이렇게 몸도 좋은데 쓸데가 없어서 고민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음? 가까이 돼서 옆에 나는 솔직히 살짝 있으면 되고 이 각도야 어우 이 각도면 10률 올라가야지 가까이 와 이거 자, 어. 아 가져와 하면 부끄러워 어떻게 어떡해, 어떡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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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머머머머머머머 그치 이렇게 아 이거 이거지 어 그러면 내 얼굴 안 나오니까 이 새끼 누군가 이보이고 좋아요 어 좋아요 어어어어어어 요리 디 어어어 그 같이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좋아? 어, 어, 어. 좋아? <laughs> <laughs> 좋다고? 어, 나도 좋아 어, 잘하네 진짜 오 바로 이거지 에이드야 역시 각도 바꾸니까 그러니까 사람 바로 들었어 아, 인정? 어, 아, 어 이거 갑자기 어, 200명 어, 올라갔어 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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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200명 <laughs> <laughs> 올라갔어 역시 각도 싸움해야 오빠 각도 앞에 있어봐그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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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으라고? 어머머머머 아 내가 근데 내가 대파 썰어볼게 대파 대파 <laughs> 아주먹가 조금 흔들리는데 괜찮네 오 뭐야 왜 이렇게 썰해 막내 형도 나취사전기었잖아 개파만 썰었네. 아.. 야, 야, 나 김치 썰고 깍두기 다 해. 아, 나 존나 잘해. 나 존나 계란말이 졸라 크다고? 그래? 응. 보니까 히토가 손이 커. 어, 얘가. 근데 나도 근데 솔직히, 나도 가만히 있어도 채팅창이니까 말할게. 히토 손 존나 커. 근데 봐봐. 봐봐. 야, 이거 그 대형마트 가면 파는 단무지 아니야? 아니, 원래 이렇게 만들지 않아요? 아, 그런거. 나잘 몰라서. 오빠. 응. 어. 이제 앉아 계세요. 이제 앉아 있으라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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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앉아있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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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앉아있자. 어, 그래, 앉아있을게. 오, 어, 좋아. 어, 그래, 바닥에 앉아, 식타에 앉아, 아니면 쇼파에 앉아, 아니면 병계에 앉아. 어디에 앉을까? 정해줘. 어, 그래, 어디에 앉아? 말만 해. 어, 시탁 식탁, 오케이. 식탁에 앉자. 그래, 내가 밖에서 노트랑 존나 달려. 아, 형님들! 어, 아! 아 이러고 얼굴이 흑색선이야. 얼굴 흙투성이야 몸에 흙다 묻었어. 흔들어, 흔들어. 그러고 이제 딱밥 먹으려고 딱 앉아. 밥주 네. 아, 무서워. 아빠 님, 어느 한 명이 가? 아빠 님, 혼은 씻으셔야지. 아, 바로 씻을게요. 엄마가 씻으려면 두고 도안씻는데 엄마가 한엄마 바로 씻었죠? 어 좋아. 와역와아 진짜 많이 먹는다 그랬더니 <laughs> 그냥 우리 할머니네. <laughs> 우리 할머니가 막 <laughs> 이렇게 주거든요. 그런데 <laughs> 네이버에 탐니크 향수 검색해 보시면은 댓글 평이 굉장히 좋아요. 만약에 여자 복실로 나갔을 때 적극 추천드립니다. 진짜예요. 뻥 아닙니다. <laughs> 글짓, <글짓어>. 와. <laughs> 아. 어? 오. 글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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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분들 향수 신경 쓰지 마. 향수 지금 말고. 너들 지금 향수 광고해야 되는데 광고 필요 없어. 잘 봐. 윽박 하트 히또. 야, 이거는 이거는 광고 필요 없어. 와, 나 진짜 광고 안 한다. 나 진짜 광고 안 한다. 향수 광고 들어왔는데 광고 안 해. <laughs> 와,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윽박이라기보다는 탐닉 크 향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불안산 응. 저희 또 미식가잖아요. 추상형 추신다길래 보리차예요. 오 좋아. 응. 오 보리차 보리차 좋아 좋아 좋아. 오좀 지적인 여자구나. 끓여봤어요. 고급 고급죠 고급죠. 아 이제 응. 응. 밥 먹어보자. 일단 비주얼은 몇 점? 일단은 뭐. 비주얼은 진짜 1 0 0 점. 계란말이 한번 먹어볼게요. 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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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 맛있어요? 아, 천천히 뭘? <laughs> <laughs> 아니 형들, 와 진짜 분명 맛있어. 맛있죠. 대 맛있어. 봐. 응. 탕도 먹어봐요. 아 이거 이거 밀푀유 나베도 먹어볼게요. 밀푀유 나베. 오늘 오 이따 잘 됐어. 이따 보이시죠, 형들? 아 먹어볼게요. 아 국물 내가 먹어봐야지. 아, 너무 맛있나? 야, 뜨거워. 응. 음, 이거 밀폐오나벳 불이 차왔나? 와, 내물 먹을 때 나. 네, 나무랑 냉정한 평가 뭐까 고구부터? 아무거나 먹고 싶은 거부터 자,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어때, 국물? 솔직하게. 어, 솔직하게. 어 진짜 솔직하게. 밀폐오나벳 맛은 나. 어, 근데. 어. 소금 조금 더. 아, 내일도 원래 짜게, 짜게 먹는거 아니, 밍밍이요 링믹. 어, 우쩐. <laughs> 난 존나 맛있는데? 난전부을 못하겠어. 아 맛있어요 이거? 아, 얘가 얘? 짜게 먹어서 그래 전복도 하나 먹을 요 전복 어 전복 이거 수저로 해가지고 오빠 전복도 음. 이야 치즈 래너 요리만 해 밖에 나가고 싶으면 어, 나갔다 어, 오고 오빠 어, 말할 말하시... 계란말이가 어. 맛있다 어, 진짜요? 오 아, 잘하시네요 어 그치 어 계란말이 친구들 어동이도 인사했어 진짜 너무 감동었어 신혼 첫날 밤 맛이 어때요? 에이 뭘뭐 신혼 첫날 밤이야 어 꺼져 고 전화 와요 네. 엄마 그 누나방 있지? 누나방 비었잖아 이제 거기가 이제 그 우리 강아지 하리 방이야 어 엄마 거기좀 잠깐만 치워줘 알았지? 그리고 내일 그면 사무소 가가지고, 이제 호적 등분 그 정리할 거니까, 어, 이제 엄마 이름, 내 이름, 이제 히토 이름, 이제 세 명이야, 우리. 오케이, 오케이. 나누구적 파버리고 이제, 그, 휴식가라고 하고. 얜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2부 콘텐츠로는, 뭔가, 사주팔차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안녕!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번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게 까만 색깔이 남자. 흰 색깔이 여자 여기 우먼이라 맨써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히또라 저랑 광고하는 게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 방금 제가 쓴거 이거는 바르는 거야 저자그어와 아, 리뷰가 굉장히 많네 와. 남친 선물로 딱 이야 고체 향수 너무 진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은은하게 나는 냄새 오, 이거야 진짜로 저는 못 쓰는데 이거 뿌리면 여자 꼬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꼬실 수 있는 확률도 올라가요 형님 뭐 100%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올라가요 확률이 여성분들도 남자 코일 때 좋고요. 야 근데 오빠 이거 뿌리고 다니면 너 너무 오해. 근데 솔직히 진짜 냄새가 진짜 아 방으로 어, 다 떠나서 아직까지 냄새가 나요. 진짜. 어, 지금까지 향 나네. 오. 아직나 아직도. 개좋아. <목소리> <목소리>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